이 책의 맨 마지막에 비평과 비평가에 관한 단상, 그게 97년에 이제 쓰시고 발표하신 글인데, 그때 당시를 보시면서 우리 평단에 대한 종의 관찰기 같은 거를 그 내일을 여는 작가 같은 잡지에서 한 앙케이트 쭉 얘기를 풀어가신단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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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얘기 가운데서 여러 가지 뭐 비평이 뭐 서구 이론을 추수한다는 둥, 자기 관점이 없다는 둥, 작품에 대한 평가가 부실하다는 둥, 꼼꼼히 읽지 않는다는 둥, 여러 가지 나쁜 얘기들이 작가들 앙케이트를 통해서 많이 지출이 됐고, 그 얘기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이렇게 점검을 하시면서 말씀을 풀어가고 계세요. 이 글을 다시 이제 읽으면서는 좀, 요새 얘기하고 별로 이렇게 차이가 없는 것 같다.
<laughs> 네.
근데 시차가 별로 없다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그 당시에 글을 쓰신 선생님 글에 대해서는 좋은 평가가 될 수 있는데, 한국 평단으로 보면은 이게 굉장히 불행한 사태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20여 년 전이랑 지금이랑 거기서 거기다 그러면은 이게 상당히 문제인데, 선생님 관찰하시기에 어떤 점이 좀 달라지고 또 뭐 혹은 나아진 부분이 있다면 어떤 점이 나아지고, 부족하다면 여전히 부족하다면 어떤 부분이 특별히 더 문제가 되고 있다든지, 이런 말씀을 좀 하시면서 시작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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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97년이니까 이것도 6.15 이전에, 예, 2000년 이전에 쓴 글인데요.
그렇습니다. 예.
그거를 지금 읽고서 좋게 말씀해 주시니까 일단 고맙다는 <laughs> 이야기부터 해야겠는데, 흔히 이제 비평가가 다른 비평가나 또는 작가가 한 비평적인 발언에 대해서 그걸 다시 비평하면 이걸 이제 메타 비평이라고도 부르는데, 그건 정확한 표현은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예.
그건 또 하나의 평론이지.
그렇죠.
예. 지금 말씀하신 내일 여는 작가, 그 잡지에서 한 작가와 평론가들 대상으로 한 앙케트에 그 답변한 내용에서 출발해서 그거에 대한 논평을 한 거니까, 그거 자체는 메타 비평은 아닌데, 그러나 그 글의 의도는 도대체 비평은 무엇이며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데 대한 내 생각을 개진한 거니까, 그런 그 메타 비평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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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 메타 비평이라는 거는 일면으로 추상적인 논의가 되는 대신에 추상성이 높으면은 이게 오래 가야 되잖아요.
네.
그때그때 <laughs>
<laughs>
달라지는 게 아니니까. 그때 얘기가 지금도 상당히 유효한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나로서 고맙죠. 20몇 년 지난 오늘의 평단에도 상당히 적정하는 것 같다. 그런 게 우리 비평은 뭐냐? 이제 이런 또 하나의 질문을 하셨는데, 물론 비평의 양상은, 우리 평론 양상은 많이 달라졌죠.
네.
그걸 뭐 똑같다 그러면 말이 안 되는데, 프랑스 속담에 그런 게 있어요. 변하면 변할수록 똑같다 말이 있어요. 네. 나는 또 그게 어떤 면에서 그럴 수밖에 없는 게요. 우리가 여전히 자본주의 세상에 살고 있고, 분단 국가에 살고 있고, 분단이 체제화되어 있는 현실을 아직도 극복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이 안에서 벌어지는 문학활동과 비평활동 이런 게 그 사이에 뭐 우리가 몇 단계를 거치면서 사회가 바뀌어 왔다고 해서 어떤 근본적인 트렌드가 변하는 건 아닌 것 같고, 나는 이제 요즘 남의 비평 많이 안 읽습니다. <laughs> 그러다 보니까 우리 평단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아주 정확한 진단하기 어렵지만은 전반적으로 내가 문제 삼던 그런 트렌드는 더 심해진 것 같아요. 학계나 뭐 심지어 평단 이런 데서 더 완강하게 자리를 잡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바꿔놓는 게 우리 촛불 시대의 비평의 임무이기도 하다고 생각이 돼요. 우리나라의 엘리트층이라든가 기득권층, 뭐 문단 인사들이, 문단에 특히 비평하는 사람들이 우리나라 전체에서 뭐 큰 부자라거나 정치 권력을 갖고 있다든가 그런 의미의 기득권층은 못 되지만은, 기득권이라는 게 그런 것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지식 엘리트도 있고. 그래서 그런 걸 포함하는 좀 더 광대한, 광범위한 엘리트를 생각한다면은 대부분이 거기 소속돼 있거든요. 근데 지금 촛불 시대라는 거는 이 완고한 구조를 한번 전체적으로 바꿔보자. 그래서 대전환의 시대를 얘기하기도 하고, 또 우리 한반도 고유의 표현을 쓴다면은 이 개벽을 해야 된다. 어? 다시 개벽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판에 지식 엘리트들은 여전히 살던 대로 살려고 하고 있으니까 그런 현상이 오히려 더 만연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창비 중심으로 활동해온 사람 입장에서 보면은 우리가 이제 창간할 때 이제 거의 60년 전 일인데 그때하고 달라서 잡지 독자 수도 그때보다 많고, 그때는 뭐 계간지가 몇 개 안 됐는데 지금은 잡지도 많지만은 지금은 현재는 문학 계간지 또는 뭐 사각 계통의 계간지들 중에서 대중의 관심이랄까, 판매 부수 이런 걸 보면은 이제 창비가 독보적이에요. 그러나 다른 잡지를 하는 분들이 갖고 있는 이 사회 내 인적 네트워크 같은 거, 가령 문학 평론을 하더라도 대학 강단과의 밀착성, 또 언론 기자들과의 아주 원활한 네트워크, 이런 걸 따지면 그쪽이 줄이고, 창비는 원래 창간할 때 못지않은 아웃사이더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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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피해자 코스프레 <laughs> 하는 건 아니고, 그러나 지금 이제 촛불혁명이라는 대세가 있으니까 이제는 이것도 바꿔야 할 때가 된 것 같아요.
음,
대개 보면은 역사상의 어떤 큰 분기점이 지나고 한참 지나서야 문학이 따라오잖아요.
음, 음, 네, 네,
네. 그래서 지금부터라고 봅니다.
네. 앞에 시대론과도 연관되는 그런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근데 거기 한 구절 보면은 단상이라는 글에 바로 이 자본주의 시대의 진전이 작품에 대한 최대한의 객관적 평가를 추구하는 비평 작업을 거의 불가능하게 만든다.
네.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앞에 말씀하신 거하고 무관하지는 않은데 작품에 대한 객관적 평가를 거의 불가능하게 만든다.
네.
지금 보면 실제로는 작품에 대한 얘기들만 그냥 하고 있는 듯한 느낌도 표면적으로는 봤거든요.
네. 네. 네.
시대에 대한 관심이라든가 이런 게 있어도 서구 이론이나 이런 데서 이렇게 따와서 갖고 오는 경우들이 많고, 본인의 시대론 같은 것들을 내세우는 비평들은 드문 반면에 거기에 구체적인 작품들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하는, 나쁘게 얘기하면 좀 해설주라 그럴까, 그런 것들이 더 표면적으로는 양쪽으로 늘어났는데 작품에 대한 평가를 거의 불가능하게 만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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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이제 객관적 평가라는 표현을 쓰는데 그게 사실은 묘한 표현 아니에요.
네, 네, 네,
작품에 대해서 이게 무슨 과학의, 자연과학에서처럼 객관적인 기준이 딱 나와 있어가지고 무엇은 객관적인 평가고 무엇은 객관적인 평가가 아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는 상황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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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비평의 또는 비평적 판단의 객관성을 얘기하는 것 자체가 무의미하다. 그런 온갖 이론들이 다 나오고 또 그걸 충실히 받들어서 글 쓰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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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원행하는 사람들도 있고, 내가 비평가와 비평가의 단상에서 하고자 했던 말은, 어떤 분은 문학세계의 양대축이 창작과 비평이다 라고 주장하는 분도 있지만, 나는 문학세계의 두 개의 큰 축은 창작과 생산하는 작품과 이 작품을 수용하는 독자층, 이게 양대축이고, 비평가의 권위라는 건 근본적으로 그가 독자의 한 사람으로서 발언을 하기 때문에, 작가라는 사람들이 독자를 무시 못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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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평론가를 무시해도. 근데 평론가가 아니 나도 독자다, 독자의 한 사람으로서 내가 이거 읽었다, 이렇게 솔직 담백하게 나오면은 창작하는 사람이 그걸 무시하지 못해요. 그런데 물론 수많은 독자 중에 한 사람이면은 크게 뭐 또 경청할 이유도 없는데, 그이가 작품도 많이 읽었고 문학도 열심히 하고 있고 또 시대에 대한 인식도 자기 나름으로 갖추고 있고, 뭐 여러 가지 진정한 의미의 교양을 갖춘 독자로서 그냥 독자의 솔직한 얘기를 하는 거다. 그러면은 그 작가가 무시하기 어렵고, 무시하면 자기가 손해예요. 그런 비평가의 판단을 나는 객관적이라고 보는 겁니다. 자기 주관적 감정에 휘둘리는 것도 아니고, 또 문학과 별개의 어떤 이론적 기준을 세워놓고 그걸 객관성이라고 주장하지도 않고, 참 어려운 작업이지만 자꾸 하나하나 읽을 때마다 최선의 엄정한 판단을 내리고 거기서 나오는 어떤 객관성이 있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첫째는 우리 시대가, 자본주의 시대가 인정하는 과학적, 학문적 객관성 개념하고도 다르고, 그 주관적 판단을 옹호하는 여러 가지 철학 이론도 아니고, 자본주의 시대가 오래 가면 갈수록 점점 힘들어지는 게 저는 당연한 사실이라고 보고요. 특히 비평에 그게 힘든 거는요, 작품을 위주로 하는 여러 가지 평론들이 오히려 그게 많아졌고, 그냥 해설에 해당하는 <laughs> 것도 많다는데, 해설도 잘 쓸 때 중요한 비평가의 임무인데, 이 자본주의 시장 전체를 놓고 보면은 자본주의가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다른 분야도 그렇지 출판 분야에서도 문화산업 분야에서도 중간 상인들이 아주 필수적인 존재가 됩니다. 그리고 옆에서 좀 바람도 잡아주고 이런 바람잡이들도 필요하고, 그러니까 그런 비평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 수요 공급의 원칙에 의해서 <laughs> 그 수요에 부응하는 공급자도 늘어나고, 근데 이걸 그냥 장사꾼으로 이 사회에서 보는 게 아니라 그런 분들을 교수님으로 모시고 평론가로 모시고 하는 이런 그 일종의 카르텔 구조가 생겨 있기 때문에 이게 쉽게 깨지진 않지만은 이제는 우리 한국에서만 해도 이거 깨기 시작해야 된다. 또 한국이 여러 가지로 그 깨기에 좋은 상황이라고 봅니다. 다른 소위 선진 자본주의 국가에 비하면은 문학이 실제로 좋은 문학의 활기를 띠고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강경석 <laughs> 선생 같은 비평가들의 기대를 걸고, 한테 기대를 걸고도 있습니다.
이제 시대 변화에 따라서 우리 비평계가 안고 있는 어떤 한계 같은 것들을 좀 돌파할 필요가 있다 말씀을 하신 김에 그런 거를 좀 돌파하고 있다 그럴까, 그런 문제 제기를 하고 있다고 할 수 있는 그런 사례들에 대한 얘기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혹시 선생님께서 주목하고 계시는 그런 게 있는지 좀 말씀을 해주시는데, 최근에 그 앞에서 말씀하신 객관성하고 관련해서 지금 선생님 말씀하신 객관성은 굳이 분류하자면 좀 만들어져가는 객관성, 그러니까 구성적인 객관성인데, 이거 객관성이라 그러면은 말 자체가 약간 뭔가 규범화돼 있어가지고 어딘가에 별도로 놓여 있어서 거기에 부합하느냐 안 하느냐를 이렇게 따지게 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최근에 많은 이제 문학론들이 그 객관성이란 말 대신 이제 문학성 같은 말을 세워놓고 기존의 문학 비평 혹은 이론 혹은 문학을 보는 관점들이라는 게 독자들의 판단 외부에 존재하는 어떤 문학성이라는 걸 상정해 놓고, 기존의 노동문학이 여전히 그 문학성이라는 그런 미망에 이렇게 잡혀가지고 중요한 노동자 수기, 르포 이런 것들이 많았는데 그런 것들을 문학장에서 배제를 하고서 소설, 시 이런 기존의 이제 문학 장르들 중심으로 얘기가 편중된 게 문제다라는 얘기가 학계 중심으로서 꽤 광범위하게 논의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정환 선생이 문학적 민주주의를 넘어 문학적 공통주의로 노동문학의 흐름과 전망이라는 글을 최근에 눈에 띄더라고요. 요 얘기를 객관성 연관해서 해주셔도 좋고 아니면 뭐 다른 얘기를 좀 더 보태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문학에서 객관성이라는 표현 자체는 사실은 좀 오해받기 쉽고 말꼬리 잡히기도 쉬운 단어라서, 통일시대 한국문학의 보람 이 책에서도 루카치는 이제 꼭 문학에 관해서만이 아니고 당파성하고 일치하는 객관성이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예. 네, 네, 네.
그게 상호 모순되는 개념 같은데 문학이나 사상에서는 사실 그런 객관성이 중요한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다가 이제 루카치 예를 그냥 그 당시에는 그게 더 좀 설득력이 있을 것 같아서 들었던 거고, 그 후에 내가 옛날부터 우리 있던 개념이지만은 지공무사라는 표현을 썼잖아요.
예. 네.
지공무사라는 거는 일을 하는 사람이 정말 아무 사심 없이 공변되게, 지극히 공변되게 하는 거니까 이거는 과학의 객관성하고는 전혀 다른 개념이란 말이에요.
음. 음. 음.
문학성에 대해서는 페미니즘도 그렇고 퀴어 문학도 그렇고 그런 데서 기존의 문학성에 대해서 끊임없이 비판을 제기하는 거는 나는 그건 필요하고, 그러나 그것이 객관성 문제에 대한 이 지공무사의 문제에 대한 해답이 되려면 이제 또 다른 무슨 노력이 필요한 거죠.
음. 음. 음.
조정환 선생은 80년대에 나를 맹렬히 비판했던 소장 비평가 중 하나입니다.
음. 네, 네, 네.
그때도 보면은요, 학구열이 높고 또 실천적인 열정이 남달랐던 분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그의 그 사상적인 기반이랄까 그런 게 좀 많이 달라졌죠.
음.
달라지긴 했지만은 여전히 그런 그 학구열과 열정을 간직한 분이라고 봐서 그런 사람이 오랜만에 이렇게 평단의 논의에 개입해서 긴 글을 써줘서 아주 반가웠는데, 이게 평단의 논의에 개입했다기보다는 학계에서 80년대를 다루면서 뭐 조종환 같은 사람도 르포나 스기
음, 음, 네. 음, 음, 음,
이런 걸 중시하지 않았다 하는 데 대한 이제 반박을 한 거예요.
음, 예, 네,
우리 현재 평단 사람들이 80년대적인 거라는 걸 아주 뭉뚱그려서 자기 멋대로 설정해 놓고 그거를 깨부수는 데 상당히 열중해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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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방식은, 양상은 이게 다양하지만은 어떤 그런 공통점이 있는 것 같다 얘기했는데, 학계는 오히려 표면적으로 보면은 정반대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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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80년대 뭐 이런 그 노동자 수기도 있고 뭐도 했는데, 심지어 조종환이도 그 얘기를 제대로 안 했다, 뭐 이렇게 비판을 하는데, 조종환 씨가 첫째는 그게 사실이 아니라는 걸 조목조목 드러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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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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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그건 조종환 씨 얘기가 맞아요. 그런데 나는 이제 그 학계의 그런 풍조가 평단에서 80년대를 격하하는 움직임하고 그렇게 상반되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음, 음, 음,
현재의 평론을 하면서는 80년대적인 것과 다른 여러 가지를 하면서 학문적인 걸로 들어가면 어떻게 보면 좀 더 안전한 영역이죠.
음, 음, 네, 네,
거기 들어가면은 야, 80년대에는 뭐 이런 운동도 있고 저런 운동도 있었는데 그때 그걸 제대로 안 알아줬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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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심지어는 조종환이도 안 알아줬다.
음, 음,
그러는데 그 첫째는 사실이 아닐 뿐 아니라 나는 그 정서가요.
네,
지금 현재 평단의 지배적인 정서하고 학계의 그런 오히려 80년대를 알아주는 경향하고 이게 모순되는 게 아니라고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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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종환 씨의 경우는 그 시절도 <laughs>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이론 취향이 너무 강해요.
음,
그래서 지금 현재 현실에 대해서 또 현재의 민중에 대해서 실사구시적인 판단을 하기보다는 그때하고는 다른 이론이지만 여전히 어떤 이론을 설정하고 그걸 통해서 어떤 재단을 하는 그런 경향이 있지 않는가 하는 게 좀 아쉽고, 그런 식으로 설정한 뭐 다중이든 뭐든 하는 것은 우리가 인정하고 또 북돋아 줘야 할 우리 시대의 각성한 노동자하고는 좀 다르다는 게 내 생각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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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80년대에 대한 관심이 증대되는 사항과 평단에서 80년대적인 거 무엇인가를 타개하려는 어떤 흐름, 이 두 개가 서로 모순되지 않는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네, 흥미롭고.
조종환 씨 한 얘기 중에 리얼리즘은 감각되고 인지된 객체에서 실제 객체가 독립적이라는 사실에 대한 겸손한 인정에서 다 시작해야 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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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말이 있잖아요. 강생은 그게 내 입장하고도 좀 통하는 바가 있지 않겠냐.
통한다기보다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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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무관하지 않다. 무관하지 않다는 거는 굉장히 모호한 얘기인데, 강생이 최근에는 평론집이 리얼리티 재장전이잖아요.
네, 네, 네.
그럼 리얼리티를 재장전하겠다는 강경석의 입장하고도 무관하지 않잖아요.
<laughs> 저는 이 요즘 얘기하는 그 사변적 실재론, 뭐 여기서 복잡하게 얘기할 건 아니지만 저도 잘 모르기도 하고, 그래서 사변적 실재론 이런 쪽에 조정환 선생님이 좀 관심을 많이 가지면서 하시는 말씀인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쪽에서 얘기하는 것 같고. 근데 저는 뭐 사실 사변적 실재론이라는 것도 그 이전에 있던 많은 포스트 담론들, 뭐 이 책에도 일부 그런 말이 있는데, 포스트 담론들의 전개 과정 속에서 나온 거지, 그게 뭐 그야말로 그들이 얘기하는 뭐 객체지향 유물론이라 해서 그게 유물론이 되거나 그런 건 아니라고 저는 보는 입장이거든요.
네. 겸손한 인정이라는 표현을 조종환 씨가 썼는데요.
네.
요즘 어느 참 유명한 유튜버가 <laughs> 구호를 내걸었듯이 겸손하기 힘들어요.
네.
<laughs> 로렌스 같은 사람의 입장이 나는 그게 진짜 겸손한 입장이라고 봅니다.
<laughs> 네.
왜냐면 한편으로는 지난번 이제 황정아 씨하고 대답할 때 황정아 씨가 이제 그 얘기했어요.
네.
로렌스가 고호의 해바라기 그림 얘기할 때는 실제 해바라기가 뭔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다, 그런 얘기를 해놓고, 세잔느의 사과 얘기할 때는 세잔느는 사과가 실제 존재한다는 것을, 자기와 관계없이 존재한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걸 열심히 열심히 재현하려고 노력했던 사람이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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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모순되지 않냐 하는 질문을 했는데, 내 해석으로는 모순되는 건 아니에요.
음,
좀 강조점이 달랐던 건데, 실제 해바라기가 뭔지는 우리가 알 수 없다 하는 얘기는 그게 없다는 얘기는 아니거든요.
음, 네. 네, 네.
세잔의 경우는 사람들이 하도 모든 거를 자기 관념을 가지고 풀이하니까 그건 겸손하지 않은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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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정말 겸손해지는 수련을 예술가로서 수련을 거듭해가지고 사과 한 개라도 좀 제대로 있는 대로 그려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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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간의 그 관념의 개입이 없이. 그야말로 그건 겸손한 수련의 과정을 얘기한 거지, 겸손하게 인정한다는 게 그렇게 간단한 일은 아니지 않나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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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국 사회 혹은 한국 문학의 그 실사구시 이런 걸 강조를 하셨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한테 어떤 고유한 문제들 혹은 한국 문학에 주어진, 한국 문학 비평에 주어진 고유한 과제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오래전부터 계속 강조를 해오신 바가 있어서 최근에 어떤 사례 같은 것들을 좀 가지고서 우리 한국 비평의 지금 고유한 과제 중에 지금까지 소외됐다거나 많이 주목을 못 받았다거나 하는 그런 과제가 있다면 그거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해주시면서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창비가 하는 작업이 어떤 의미로는 창간 당시에 못지않게 일종의 그 특정 그룹에
네.
고립된 느낌이 든다 그랬는데, 60년대 창비는 이제 그런 고립을 깨고 나와가지고 70년대는 굉장한 영향력을 행사했잖아요.
네.
그런데 현재는 그런 점에서는 지금 당장은 창비가 더 어떤 면에서는 더 외로운 상태라고 봅니다. 그러나 완전히 게토가 되지는 않고 비평으로만 보더라도 우리 내부에도 가령 이제 한기옥 선생이라든가 우리 백지연 선생이나 강경석 선생 이런 분들이 나의 그 비평과 비평가에 관한 단상의 취지에 맞는 비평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또 꼭 뭐 창비 식구만 그런 것은 아니죠. 그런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그 주류 담론에 대한 창비하고는 좀 다른 방식의 문제 제기를 한 사례를 하나만 얘기하면은, 이무기 선생, 이무기 씨가 최근에 이 어마어마한 책을 하나 냈죠. 엄청난.
네, 네, 네.
어?
유형문예론.
예, 유역문해론.
네.
그 전에 2017년인가에는 네오 샤머니로서의 작가.
네, 네.
그건 더 두꺼워요.
네.
창비의 문학비평하고 통하는 바가 나는 많다고 느꼈어요. 이번에 유역문해론을 다 읽지 못했지만은 반 이상 읽었는데, 동학의 개벽사상, 그 중에서도 이는 이제 거기서 무적인, 우리 전통적인 무교, 적인 요소를 특별히 강조하는 분이고, 창비에는 뭐 그런 쪽은 좀 약하다면 약하다고 할 수는 있지만은, 어쨌든 근년에 와서는 이중과제론이라는 걸 문학적으로서도 적용을 하면서, 이중과제를 제대로 수행하려 그러면은 개벽의 차원까지 가야 된다.
네. 네. 네.
후천 개벽의 차원까지 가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제 개벽사상, 개벽 담론에 좀 공을 들이고 있는데, 그런 점에서는 이제 이무기 씨하고 이렇게 만날 소지가 있고요.
네.
이번 평론집을 보니까 아주 철저한 비판의식, 이런 게 나는 공감이 갔고, 또 작품 해석에 있어서도 가령 뭐 백석의 북방에서 가던 시, 그 아주 탁월한 해석이고요.
북방에서. 네. 음,
김수영, 신동엽은 뭐 우리도 그동안 쭉 강조한 아주 높이 평가해온 분이지만 그분들 속에서도 이제 좀 다른 그 차원의 이야기를 한 것 같고, 윤중호 시인 같은 사람, 그런 평론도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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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이제 이무기 선생하고 창배하고 통하는 바가 많다고 보는데, 이무기 씨는 그런 인식은 없어요.
음.
그냥 이것도 진보주의 하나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그러나 또 그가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것도 그냥 그쪽을 일방적으로 뭐 야속하다고 그럴 수도 없는 게, 그가 네오 샤먼으로서의 작가 책을 냈을 때 창배에서 전혀 안 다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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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촌평도 안 해줬잖아. <laughs> 그러니까 서로 좀 인식이 부족했다고 보는데, 이거는 우리 지금 그래도 평단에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고, 소위 주류 잡지나 언론에서는 저기도 잘 촌평도 잘 안 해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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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우리가 촛불 시대에 한국 문학도 바뀌고 비평도 이제 바뀔 단계가 와 있다고 하는데, 나는 작품 쪽에서는 이미 그런 증상들이 나타나고 있다고 보고요.
음, 네, 네,
비평에서는 여전히 몇몇 사람들이 외롭게 <laughs> 싸우고 있는데, 촛불이라는 이 큰 역사적 기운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희망은 우리 쪽에 있다고 봅니다.
음, 음, 음.
<laughs>
<laughs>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뭔가 새로운 변화가 창작 쪽에서는 이미 나타나기 시작했고 비평도 곧 그런 문제들을 받아 안아서 새로운 비평들이 출현하리라고 본다 이렇게 하셨는데 저도 뭐 최근에 어떤 몇몇 글들을 보면서 그런 생각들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앞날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럴 때 이제 시대가 변해서 자동적으로 뭔가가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각자의 노력이 이렇게 중요한 게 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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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백낙청TV 시청자 여러분, 관심과 애정을 갖고 찾아주시고 또 지켜봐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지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